네, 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오늘은 키워드 분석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상위 노출만 시킨다, 혹은 단순히 비싼 키워드로 키워드 광고 1위에만 돈을 쏟아붓는다. 돈이 많으시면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보다 효율적인 방법으로 마케팅을 어떻게 하는가, 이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되는 사이트 두 개가 있습니다. 키워드 분석을 하시기 위해서는 이 두 사이트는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네이버 키워드 광고에 광고 관리 시스템에 키워드를 추출하는 부분입니다. 보시면은 강릉 펜션을 제가 이번 테스트로 한번 뽑아봤는데 강릉 펜션에 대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월간 조회수, PC 모바일, 그리고 클릭수, 클릭률, 비용, 경쟁업체 현황까지 나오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될 사이트는 바로 네이버 트렌드라는 사이트입니다. 이거는 회원가입할 필요 없고요. 그냥 바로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이 네이버 광고, 검색 광고 같은 경우에는 좀 회원가입이 필요합니다. 이 트렌드는 말 그대로 이 트렌드를 나타내는 사이트입니다. 각각에 대한 사이트에 대한 설명은 제가 이미 다른 동영상에서 드렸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강릉 펜션을 검색을 하면 이런 게 나옵니다. 이때 보셔야 되는 건 첫 번째는 월간 조회수입니다. PC와 모바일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재밌는 사실은 강릉 펜션에 대해서는 PC보다 모바일이 3배 이상 더 검색량이 많습니다. 강릉 펜션, 강릉 펜션 추천 등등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가 모바일을 검색하고 계십니다. 즉 이걸로 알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의 홈페이지가 PC용만 있다면 얼른 모바일을 만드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모바일에서 어떻게 하면 매력적으로 노출시키고 고객의 문의를 모바일에서 어떻게 하면 쉽게 받을 수 있는가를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즉 블로그 글을 쓸 때 전화번호를 바로 넣는 방법 혹은 카카오톡 옐로아이디 링크를 바로 넣는 방법이 매력적이다. 왜냐하면 PC에서는 이렇게 못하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이 또 중요하고요. 또 하나 보셔야 되는 건 이 경쟁 현황입니다. 당연히 경제 현황이 강릉 펜션이 많죠. 예, 돈도 비싸고요. 네, 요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이 클릭률입니다.
강릉시 펜션 클릭률 15%죠. 강릉시 근처 펜션 클릭률이 18%입니다. 여기서의 클릭률은 네이버 파워링크의 클릭률입니다. 클릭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광고의 의존도가 크다라고 첫 번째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광고의 경쟁 업체들이 많지 않다, 혹은 광고의 위치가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광고를 하실 때는 이 클릭률이 높은 광고를 우선적으로 좀 생각하시면 좋고요. 반면에 클릭률이 굉장히 낮은 거 있죠. 0.33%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물론 광고도 하셔야겠지만 블로그나 카페 다른 영역의 클릭률이 더 높을 수 있다라는 말이 되기 때문에 그런 영역들을 좀 더 집중적으로 좀 타겟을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이 월평균 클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건 광고에 대한 의존도가 얼마나 큰 키워드인가, 혹은 블로그나 카페 등 다른 영역을 노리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인 키워드인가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광고의 위치, 통합 검색에 노출되는 위치가 얼마큼 매력적인가, 혹은 광고 경쟁 업체의 현황이 어떻게 되는가, 적은가 많은가, 이런 것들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펜션을 클릭하면 요런 화면이 나옵니다. 요런 화면이 나오는데 대부분 펜션의 조회수가 높은 게 7월 높죠. 그리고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12월, 1월, 2월이 높습니다. 근데 좀 재밌는 건 7월에는 PC가 같이 지금 이렇게 뿅 올라갔죠. 모바일도 같이 쭉 올라갔는데 12월, 1월, 2월은 PC는 거의 동일하지만 모바일은 쭉쭉쭉 올라갔습니다. 뭔가 좀 변화가 있죠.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이 펜션 업종에 아니기 때문에 왜 이런지는 자세히 모르지만 제 가정을 해보면 이런 거죠. 7월에는 회사에서 펜션을 MT나 이런 걸 많이 가기 때문에 회사의 직원들이 많이 검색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데 12월, 1월, 2월은 개인적으로 가족들, 연인들끼리 가기 때문에 PC보다는 모바일이 많지 않을까.
라는 가정을 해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100% 제 가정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펜션 7월에는 물론 개인적인 그 펜션 서비스도 있겠지만 회사를 대상으로 하는 펜션 프로그램들, 즉 회사 MT 이곳에서 하세요 뭐 등등의 이런 서비스 패키지를 내놓으셔도 괜찮겠죠. 자, 이쪽은 가족과 연인에 대한 패키지를 내시고, 이런 차이점을 좀 아실 수가 있고요. 월 조회수들이 좀 정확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강릉 펜션을 검색했을 때 이런 키워드 성향들을 좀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등록 현황을 누르시면 이제 그 업체들의 현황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경쟁 업체들 이렇게 나오고 있구나. 실제로 뭐 클릭도 가능합니다. 자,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보면 좋은 게 네이버 트렌드라는 사이트죠. 트렌드에서 제가 다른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100은 조회수는 아니고요. 가장 높은 지금 이 점이 되겠죠. 이 점을 거의 100으로 봤을 때의 결과들입니다. 자, 보시면은 PC는 일정 기간 동일합니다. 이 조회수의 차이는 아까 네이버 검색 광고 관리 시스템은 최근 1년을 볼 수 있지만 네이버 트렌드는 이 몇 년에 걸쳐, 뭐 PC 같은 2007년부터 모바일 같은 2010년부터의 키워드 검색 트렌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PC는 전체적인 양이 거의 비슷합니다. 큰 변화가 없죠. 그런데 모바일을 보시게 되면 2010년부터 검색량이 점점 오르기 시작합니다. 물론 PC나 모바일이나 일정 영역이 이렇게 뛰는 건 동일합니다. 예를 들면 7월, 여기도 7월, 여기도 7월, 7월에 검색량이 많은 건 동일하지만 모바일도 보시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7월, 7월, 여기는 또 7월, 7월이 많은 건 동일합니다만은 좀 PC에서 못 봤던 부분들이 좀 존재를 합니다. 예를 들면 뭐 2월이나 5월 이런 부분들이 모바일에서 보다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도 2월이고요. 아까 PC보다도 훨씬 더 높은 폭이 나오고 있죠. 이 부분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요 부분입니다. 1월, 12월, 1월, 2월이 PC보다는 모바일 검색량이 훨씬 더 많다라는 말씀 아까 드렸었는데, 실제로도 이 트렌드에서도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또 하나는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라는 것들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또 하나 여러분들이 키워드 광고를 할 때 강릉 펜션, 제가 어휘를 I로 검색을 해봤습니다. 예, 검색량이 심심치 않게 있습니다. 보시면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키워드 광고나 블로그 하실 때 꼭 펜션에만 올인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I인, 오타죠. 오타인 이 I에도 여러분들이 좀 노출을 시키실 필요가 있으시고요. 또 하나 1년의 그런 검색량들을 보게 되면 언제부터 높은지 좀 변화가 적은 PC를 기준으로 보시면 좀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겠죠. 보시면은 4월, 예, 왜 올라간지 모르겠지만 저는 쭉 올라갔죠. 당연히 이제 여름 시즌이다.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마케팅을 하실 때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는 7월이 지금 6월부터 이렇게 쭉 올라가기 때문에 이때 체험단이라던가 혹은 블로그나 카페 영역에 글들을 깔아 놓으셔야 고객이 이때 검색하기 시작할 때 요때 뿌려놓은 그 글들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때 글들을 이때 고객이 검색할 때 이때 블로그를 띄운다. 사실은 이 옳지 못한 전략입니다. 특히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PC 검색의 결과들이 한 최소한 1, 2주 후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펜션은 1, 2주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검색량이 쭉 늘어날 때 여러분들은 그 전에 한두 달 전에 최소한 깔아 놓으셔야 되고요. 당연히 검색량이 쭉 올라갈 때 카카오톡 전체 메시지 혹은 키워드 광고 등등을 이 시즌에 적극적으로 뿌리셔야 됩니다. 자, 검색량이 쭉 내려가죠. 그러니까 요 기간에 여러분들은 고객이 즉각적으로 반응을 할 수 있는 마케팅을 하셔야 되고요. 이 전에는, 요 사이에는 고객들이 검색해서 볼 수 있지만 만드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이 리뷰라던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블로그로 적재적소에 노출시키는 이 부분들은 이곳에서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펜션 관련돼서 좀 검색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꼭 아이템을 분석하실 때는 네이버 키워드 광고 홈페이지 그리고 네이버 트렌드를 통해서 좀 이런 정보들을 아시면은 보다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